네, 안녕하세요. 자, 여기는 길안 천지 생태공원입니다. 자, 그 주변에 조금 전에 그 강가에 이렇게 모습을 가지고 있습니다. 자, 이렇게 공원을 잘 이렇게 조성해 놓았습니다. 여러분도 이쪽에 한번 놀러 와 주시기 부탁드립니다. 자, 그 주위에 이렇게 꽃이 아주 아름답게 피어져 있습니다. 자, 이렇게 나비도 이 꽃이 좋아서 이렇게 왔습니다. 자, 나비가 보이시죠? 자, 이렇게 아주 꽃들이 좋아서 아주 멋집니다. 감사합니다.